레퍼토리 이 번. 자, 우리가 오픈 많이 하죠. 오픈. 남들이 다 하는 오픈. 자, 오픈을 칩니다. 자, 쳐서 보통 데리고 가서 이렇게 딱 서요. 이렇게 하면 시시하니까 형님 오픈을 걸었죠? 한 번 나갑니다. 두 번째, 내가 먼저 나가요. 자, 또 한 번 나갑니다. 자, 나가서 손 누르고 뒤로 빠져요. 빠지다 보면 손 보이죠? 요거 돌리고 형님도 돕니다. 쫓아가서 끌어안고 요렇게 섭니다. 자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생각의 차이입니다. 그죠? 그냥 내가 오픈을 걸었다. 아, 내가 여자를 앞에 세우면 좀 식상하다 싶으면 한번 하시고, 두 번째, 남자가 먼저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나간 다음에 한번 하시고, 자, 누릅니다. 자, 누른 다음에 숫자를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손 바꾸고 던지고 쫓아갑니다. 가서 요렇게 끌어안습니다. 아시겠죠? 저는 일부러 손을 내려서 했어요. 여자가 키가 작다, 굳이 들어갈 수 없으니까 내려서 하고 던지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브루스 레퍼토리 이 번입니다.